예, 오늘은 어, 우리 여호수아 제십오 장의 말씀입니다. 십구 절까지 오늘 우리 오전에 또 말씀을 봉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 십오 장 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또 유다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 뽑은 땅의 남쪽으로는 에돔 경계에 이르고 또 남쪽 끝은 신광야까지라. 또 그들의 남쪽 경계는 염해의 끝 곧 남향한 해맛에서부터 아그랍빔 비탈 남쪽으로 지나 신에 이르고 가데스 바네아 남쪽으로 올라가서 헤스론을 지나며 아달로 올라가서 돌이켜 어, 갈가에 이르고 거기서 아스몬에 이르러 애굽 시내로 나아가 바다에 이르러 경계의 끝이 되나니 이것이 너희 남쪽 경계가 되리라. 그 동쪽 경계는 염해이니 요단 끝까지요. 그 북쪽 경계는 요단 끝에 있는 해맛에서부터 벳 호글라로 올라가서 벳 아라바 북쪽을 지나 르우벤 자손 보한의 돌에 이르고 또 아골 골짜기에서부터 드빌을 지나 북쪽으로 올라가서 그 강 남쪽에 있는 아둠밈 비탈 맞은편 길갈을 향하고 나아가 엔세메스 물들을 지나 엔로겔에 이르며 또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로 올라가서 여부스 곧 예루살렘 남쪽 어깨에 이르며 또 힌놈 골짜기 앞 서쪽에 있는 산 꼭대기로 올라가나니 이곳은 르바임 골짜기 북쪽 끝이며 또 이 산 꼭대기에서부터 넵도아 샘물까지 이르러 에브론 산 성읍들로 나아가고 곧 바알라 곧 기럇 여아림으로 접어들며 어, 또 바알라에서부터 서쪽으로 돌이켜 세일산에 이르러 여아림산 그살론 곁 북쪽에 이르고 또 어, 벳세메스로 내려가서 딤나를 지나고 또 에글론 비탈 북쪽으로 나아가 식그론으로 접어들어 바알라 산을 지나고 얍느엘에 이르나니 그 끝은 바다며 서쪽 경계는 대해와 그 해안이니 유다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사방 경계가 이러하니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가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을 유다 자손 중에서 분깃으로 여분네의 아들 갈렙에게 주었으니 아르바는 아낙의 아버지였더라. 갈렙이 거기서 아낙의 소생 그 세 아들 곧 세새와 아히만과 달매를 쫓아내었고 거기서 올라가서 드빌 주민을 쳤는데 드빌의 본 이름은 기럇 세벨이라. 갈렙이 말하기를 기럇 세벨을 쳐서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는 내가 내 딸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 하였더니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 그것을 점령함으로 갈렙이 자기 딸 악사를 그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악사가 출발할 때에 그에게 청하여 아버지에게 밭을 구하자 하고 나귀에서 내리매 갈렙이 그에게 묻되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니 이르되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네겝 땅으로 보내시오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 하매 갈렙이 윗샘과 아랫샘을 그에게 주었더라. 네, 오늘의 이야기는 저번 주에 이어서 그 유다 자손에 대한 그런 이제 말씀입니다. 아, 유다, 유다 자손이, 아, 유다 자손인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나와서 어, 자기에게 에, 땅을 어, 달라고 그렇게 요구를 했는데 그 땅은 다른 땅이 아닌 아, 많은 사람들, 다른 그 지파들은 꺼려하는 아낙 자손의 땅이었습니다. 이 아낙 자손의 땅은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요단 어, 동편, 어, 곧 이제 가나안이 보이는 곳까지 도착했을 때에 에, 모세가 정탐꾼을 보냈죠. 그때에 여호수아와 갈렙이 돌아와서 모세에게 보고한 것과 나머지 사람들이 모세에게 보고한 내용이 달랐습니다. 어, 나머지 사람들은 그 땅은 어, 기골이 장대하고 그 아낙 자손들은 거인이어서 우리는 거기에 대면 메뚜기 같다. 우리를 죽이려고 이곳으로 데리고 왔느냐라고 원망을 할 때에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렇지 않다. 이것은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라고 했었습니다. 이제 그 아낙 후손들이 살고 있는 땅을 여호수아는 어, 그 참 갈렙은 여호수아에게 요구를 했었습니다. 이제 그 땅을 어, 유다 자손에게 에, 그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 땅들이 오늘 여기에서 어, 말씀하시는 그 경계들입니다. 참 특징적인 것이 있습니다. 사람이 다스리는 나라들은 제국주의 근, 근성이 있습니다. 제국주의 근성. 제국주의 근성이란 것은 약한 나라들을 침략하여서 그 나라를 빼앗고 그 나라 사람들을 노예로 삼고 그 나라를 지배하고자 하는 그 욕망, 그 근성이 바로 제국주의 근성입니다. 아, 많은 나라들이 그렇게 어, 약한 나라들을 어, 침범하여 점령하여서 어, 한 나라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과거에 에, 러시아가 그랬죠. 러시아가 어, 많은 나라들을 어, 삼켰고 어, 나중에 또 어, 소련 공산당이 이제 그 동유럽들을 점령하여서 소비에트 연방이라는 나라를 만들었죠. 중국도 역시 그런 나라고, 미국 역시도 어, 유럽의 영국 사람들이 미국으로 건너가서 거기에 있는 원주민들을 몰아내고 땅을 차지하였지요. 자, 이게 이제 사람들의 본성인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주신 땅에 이스라엘 백성이 들어갔습니다. 과연 이들이 남의 땅을 빼앗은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미 창세기 십오 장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곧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은 지금 약속을 이루시는 것입니다. 사백 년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서 애굽으로 이주를 했었습니다. 거기에서 이제 약속하신 대로 자손이 번성하고 민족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약속하신 대로 그들은 그들의 땅 가나안으로 돌아왔습니다. 돌아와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을 그들에게 주셨습니다. 그 땅은 넓은 땅도 아닙니다. 비옥한 땅도 아닙니다. 애굽보다 살기 좋은 땅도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그렇게 소개를 하십니다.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이 땅은 결코 젖과 꿀이 흐르지 않고 있습니다. 땅이 비옥하지도 않습니다. 그 땅이 비옥했다면 과거에 야곱은 칠십 명의 식솔들을 데리고 애굽으로 갈 이유가 없었지요.
그들이 애굽으로 간 이유가 무엇입니까? 물론 흉년을 피하여 갔습니다. 애굽도 흉년이 들어 있었습니다. 칠 년째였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요셉이라는 그 아브라함의 자손, 야곱의 아들을 그곳에 총리를 세우셔서 칠 년에 엄청난 흉년이 들었지만은 그들은 그것을 다 먹어치우지 않았습니다. 분명히 칠 년 동안 흉년이 들었습니다. 한 해 한 해 흉년이 들었는데, 자, 풍년이 들었는데 칠 년 동안 계속되었습니다. 그 정도가 되면 국민들이 뭐라고 말하겠습니까? 백성들이. 자, 이제 우리 먹고 즐기자. 왜 이렇게 마치 흉년을 지내는 것과 같이 꽁꽁 동여매느냐, 허리띠를 둘러매느냐, 좀 우리 좀 펑펑 쓰고 즐기자 했을 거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은 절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마치 흉년처럼 풍년을 칠 년 동안 보냈습니다. 마침내 흉년이 들었습니다. 첫 해 흉년이 들었습니다. 아마 지나간 것이다 생각했겠지요. 이 년째 흉년이 들었습니다. 삼 년째 흉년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하여 애굽은 흉년을 마치 풍년처럼 지냈습니다. 그때에 가나안도 흉년이 들었기 때문에 곡식이 있는 애굽으로 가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가나안은 원래 땅 자체가 척박합니다. 젖과 꿀이 흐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일컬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말씀하신 것은 육신적인 말씀이 아닙니다. 영적으로 그러하다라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무슨 의미입니까? 우리 인생은 육신적으로 풍요롭고 모자랄 것이 없으면 애굽처럼 된다는 겁니다. 애굽처럼 젖과 꿀이 흐르지 않는 땅이 되어버린다는 것이지요. 애굽의 신은 하나님이 아닙니다. 애굽의 신은 나일강입니다. 그 나일강의 풍부한 물이 농사 짓기에 아주 적합한 땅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들은 비를 오게 하기 위해서 기도할 필요도 없습니다. 나일강에서 물을 끌어오기만 하면 됩니다. 대신 무엇이 없습니까? 영적인 젖과 꿀이 흐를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가나안 땅은 어떻습니까? 항상 기도해야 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으면 얻을 수 없는 땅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항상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가나안 땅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여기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것은 유다 지파에게 주신 땅의 경계들을 말씀하여 주십니다. 경계입니다. 오늘 말씀을 읽어보니까 굉장히 넓은 것 같지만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아마 대구 시내보다 뭐 그닥 크지 않습니다. 가나안 전체의 땅이 아니라 유다 지파에게 주신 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중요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하나님께서 경계하여 주신 땅 외에는 그들은 결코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 전쟁하지 않습니다. 주신 땅 외에는 더 이상 땅을 차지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약속하시지 않은 땅은 하나님께서 허락한 것이 아니라는 믿음 때문입니다. 그것은 지금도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지금 이스라엘은 그들을 방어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지 남의 땅을 점령하기 위해서 싸우지 않습니다. 오늘 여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이 땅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믿음에 충만해 있습니다. 어떻게 이들에게 그 믿음이 충만할까요? 계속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기게 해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리고를 무너뜨리고 아이성을 무너뜨리고 그들이 지나가는 곳마다 하나님께서는 승리를 안겨주셨습니다. 이것이 그들에게 믿음의 도움이 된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친히 전쟁하여 주시고 이겨 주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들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이 그 모든 것들을 이루시는 것을 보았기 때문에 지금 이스라엘 백성은, 백성들은 믿음이 충만합니다. 이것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형편을 보고 나의 형편을 보는 것이 아니라 이 성경 말씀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행하신 이 행하심이 지금 나에게 동일하게 역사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에 우리는 오늘 여기 유다 지파와 같이 유다 자손의 갈렙과 같이 그렇게 험한 땅, 기골이 장대하여 거인인 그들이 지배하고 있는 땅이라도 두려움 없이 내가 정복할 것이니 달라고 요구할 수 있는 믿음이 우리에게 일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근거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렇게 유다의 후손들은 갈렙은 그 땅을 이제 받았습니다. 그 땅을 받아서 그들은 거기에 살아갑니다. 이 유다의 후손, 이 유다가 누굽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에 있는 사람입니다. 사실은 저번 주에도 말씀드렸지만 유다는 그다지 믿음이 돋보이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요셉을 그 형제들이 죽이자고 할 때에 유다는 살려주자고 나섰던 사람이기는 합니다. 그러나 과연 그것이 그의 믿음이었다면 요셉을 살렸겠지요. 그러나 그것은 단지 인간적인 그냥 인정일 뿐이었습니다. 결국은 요셉은 팔려갔습니다. 죽은 것이나 다름이 없지요. 아버지께 와서는 뭐라고 말했습니까? 요셉이 악한 짐승에게 찢겨 죽었다라고 말하는데 같이 동참하였습니다. 죽인 것이나 다름이 없지요. 이런 유다가 어떻게 예수님의 족보에 오르게 되었겠습니까? 그것은 그가 낳은 아들들이었기 때문입니다. 베레스와 셀라를 낳았습니다. 예수님은 베레스의 후손이십니다. 그 베레스가 누구의 몸으로 낳았습니까? 바로 다말입니다. 다말은 가나안 이방 여인으로서 유다의 가문으로 시집을 왔습니다. 그가 유다의 가문에서 본 것이 무엇입니까? 여호와 하나님의 구원의 언약입니다. 바로 어린 양으로 희생을 삼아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을 그는 보았습니다. 가나안 땅에서는 들을 수 없었던 복음이었습니다. 이에 다말은 그 유다의 가문을 떠날 수가 없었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 아브라함에게 언약하신 그 언약이 이 가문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이라는 그 믿음이 다말에게 있었습니다. 다말은 유다를 통하여 결국은 아들을 낳는데 베레스와 세라를 낳았습니다. 그 후손이 바로 여기 갈렙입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 유다에게, 유다의 그 후손 갈렙에게 땅을 주셨는데 갈렙은 이 땅 외에 그 어떤 것도 원하지 않습니다. 이 땅은 하나님께서 주셨으며 이 땅에서 살게 하셨다. 땅을 넓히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 땅에서 살아가는 것이 그에게 중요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땅에서 여호와 하나님 구원의 언약을 이루실 것이라는 믿음이 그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그 갈렙의 딸의 믿음이 또 여기에 나타납니다. 그 딸의 이름이 악사입니다. 그 악사를 아내로, 누군가의 아내로 주었는데 그것이 바로 이, 이 아낙 자손들을 물리치고 이기는 자에게 그 딸을 주리라고 약속을 하였지요. 그래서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 그렇게 이겼습니다. 보면 조카입니다. 옷니엘에게 갈렙은 그 딸 악사를 주었습니다. 악사가 이렇게 말하지요. 악사가 출가할 때에 그에게 청하여 자기 아버지에게 밭을 구하자 하고 나귀에서 내리매 갈렙이 그에게 묻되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니 이르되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네겝 땅으로 보내시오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 하매 갈렙이 윗샘과 아랫샘을 그에게 주었더라. 아마도 여기 강이 없었지 않습니까? 강이 없으니 농사 짓기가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겨우 샘물에 의지합니다. 그러함에도 악사는 자기 남편 옷니엘 곧 아, 아낙을 이긴 갈렙이 거기에서 거기서 아낙의 소생 그 세 아들 곧 세새와 아히만과 달매를 쫓아내었고 거기서 올라가서 드빌 주민을 쳤는데 드빌의 본 이름은 기럇 세벨이라. 갈렙이 말하기를 기럇 세벨을 쳐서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 내가 내 딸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 했던 그 땅을 누가 점령했습니까? 옷니엘이 점령했지요. 옷니엘이 어느 땅을 받았습니까? 네겝 땅을 받았습니다. 그야말로 사막입니다. 옷니엘의 믿음도 또한 참 우리가 눈여겨볼 만합니다. 그렇게 전쟁에 이겨서 받은 땅이 샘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땅입니다.
그 남편을 따라가는 악사의 믿음 또한 우리가 눈여겨볼 대목입니다. 도대체 그들의 믿음은 무엇이었을까요? 별로 기름지지 못한 땅을 받았습니다. 그것도 전쟁에서 이긴 것으로 받았습니다. 그 땅에 뭐가 날 것도 없습니다. 그들이 바랐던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의 구원의 언약이 이 땅에서 이루실 것이라는 그 믿음이었습니다. 이것이 오늘 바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그 복음을 마음에 영접함으로 구원을 받는 그 믿음과 동일한 믿음입니다. 우리는 이 사람들의 이 겉으로 드러난 것을 본받아야, 본받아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마음이 이러할 수 있었던 이유에 대해서 우리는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그 이유를 우리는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여호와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이 이루실 구원, 그 약속을 그들은 믿었기 때문에, 그 약속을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이루실 것이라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그들은, 그들에게서 이러한 현상들이 나타날 수 있었다라는 사실이죠. 그렇다면 우리에게는 무엇입니까? 그 약속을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까? 그 복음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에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놓쳐버리지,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여호와 하나님의 그 사랑, 그 약속, 그 약속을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는 충만하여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십이월 오십, 이십오일 성탄절을 기념하는 것은 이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 예수가 우리 마음속에 오셨고 나셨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며 하나님의 이 놀라우신 선물을 우리가 늘 기뻐하며 그 기쁨으로 충만하여야 할 것입니다.